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1장 14절에서 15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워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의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 등불 아래에 두고. 아멘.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불 가까이 손을 대면 반사적으로 손을 이렇게 불에서 떼어내죠. 위험 감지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위험에 대비한 여러 가지 강구책, 매뉴얼이라고 합니다. 그 매뉴얼이 있어야 피해를 줄이고 또한 상황을 조기에 진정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매뉴얼이 굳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의 반사적인 행위, 위험에 대한 반사적 행위가 매뉴얼을 대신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 가정에 있던 하갈, 첩이었죠. 그가 이제 아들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본체였던 사라는 아이를 낳지 못했어요. 물론 하나님이 100세에 이삭을 주셨습니다만 이삭이 세상에 출현하기 전까지 이 하갈은 첩의 위치에서 본체였던 사라를 무시하고 이렇게 존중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많은 이해관계가 얽혀 있었어요. 나중에 이제 이삭이 출생한 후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갈을 내쫓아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하갈이 이제 아브라함 가정에서 퇴출될 때 하루 정도에 버틸 수 있는 양식과 물을 등짝에 짊어지고 나왔습니다. 하갈이 브엘세바 뜰에 갔다는 것입니다. 브엘세바는 한때 아브라함이 머물렀던 도시죠. 브엘 우물이라는 뜻입니다. 세바는 많다는 뜻입니다. 결국 브엘세바는 우물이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물을 쉽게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갈이 가죽 부대에 물이 닿으니까 생존을 위해서 습관적으로 반사적으로 물이 풍성한 성읍이었던 브엘세바에 갔습니다.
당시에는 우물마다 이렇게 증발을 막기 위해서 큰 돌로 이렇게 입구를 막아놓습니다. 모세가 이제 미디안에 갔을 때 그 리브가가 이제 양떼 물을 먹이러 나왔을 때 그 우물에 덮고 있던 그 뚜껑을 열지 못해서 모세가 도와준 내용이 나옵니다. 그처럼 우물을 덮고 있는 이 뚜껑은 여자 혼자의 힘으로는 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답답했던 이 하갈은 생존이라는 압박 때문에 여자의 힘으로 열 수 없는 그 뚜껑을 다 열어보았습니다. 우물마다. 그랬더니 우물이 다 말라 있는 거예요. 하갈이 브엘세바의 우물에 뚜껑을 열었다는 것은 매뉴얼이죠. 위기 때 어떻게 하면 된다는 그런 나름대로의 매뉴얼이었지만 실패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매뉴얼은 사건을 진정시키고 조기에 목전의 위험 상황을 처리하는 중요한 그런 방법이죠. 하갈은 이 가죽 부대 물이 떨어지자마자 이제 브엘세바에 갔는데 여기 가면 살 수 있다. 여기는 과거에 물이 있었다. 알고 있죠. 갔더니 물을 얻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갈이 절망에 치우쳐 이제 통곡하는 장면을 계속해서 성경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위기가 올 때 어떻게 합니까? 대안이 있죠. 차선책이 있죠. 나름대로 위기에 대한 우리가 갖고 있는 매뉴얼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그랬어요. 인간이 아무리 많은 검증을 통해서 실험을 통해서 매뉴얼을 구축해 놓았다 할지라도 먹혀 들어가지 않을 때가 온다는 사실. 소방 공무원들은 계속해서 화재 진압 훈련을 합니다. 실전을 방불할 만큼 무더운 여름에. 그래서 소방 공무원들이 여름에 제일 힘든데요. 왜? 가장 덥죠. 더운 그날 훈련을 하는 거죠. 왜? 더운 날 불날 일이 별로 없으니까. 그래서 여름에 땀을 흘리면서 체중을 줄여가면서 피나는 훈련을 하고도 실제적 화재 진압에는 몸쓰리 친다는 것입니다. 왜? 훈련보다 실제가 더 강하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개인이 갖고 있는 매뉴얼로도 극복할 수 없는 상황, 진정시킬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 그럼 그때 어떻게 할 것인가? 내 인생 여기까지 하고 죽을 것인가? 하갈이 통곡했다는 것은 신세 타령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모든 통곡은 하나님을 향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하갈은 생존의 길을 열어주실 것을 요청했던 것입니다. 자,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갈이 샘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샘은 아이라는 뜻입니다. 자연 용출수. 믿음의 사람이었던 아브라함도 일생을 살아가면서 샘을 구경하지 못했어요. 아브라함은 도구를 통해서 지표 아래를 파절해서 물을 얻는 우물, 보엘, 이건 있었죠. 샘은 하나님의 은총을 뜻합니다. 아브라함 가정에서 추방되어서 삶의 기로에 놓여있던 가장 삶을 힘들게 만들었던 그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그 물을 하나님이 하갈에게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목전에서 연출된 갑작스러운 어떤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의 매뉴얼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매뉴얼이 있어요. 우리에게 영적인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영적인 매뉴얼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105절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길의 등이요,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 세상의 매뉴얼은 불완전합니다. 수시로 바꿔야 해요. 때로는 세상의 매뉴얼보다 실제 연출된 상황이 더 크다는 것입니다. 그건 안 되죠. 그러나 영적인 매뉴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목전에 연출되는 어떤 상황도 돌파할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입니다. 이사야 40장 30절 31절 보면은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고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자빠진다. 왜? 세상 매뉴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짓이 올라감 같을 것이요. 그래도 피곤치 않고 달려가도 고단치 않다. 영적 매뉴얼은 어떤 목전의 상황도 돌파하고 극복하게 한다는 사실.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머리를 쓰지 않으면 손발이 고생한다는 말이 있어요. 어떤 상황이 갑자기 연출되었을 때 이 상황에 대한 매뉴얼을 갖고 있는 사람은 쉽게 진압하고 진정시키지만 그런 기본적인 지식이 없는 사람은 당황하다가 그 연출된 상황으로 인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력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두려움이 와도 돌파, 슬픔이 와도 돌파, 고통이 와도 돌파. 왜? 그 돌파할 수 있는 모든 지혜와 능력이 말씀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 주변에 어떤 분이 갑작스레 어떤 상황을 직면하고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성경은 말하죠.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기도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기본적인 것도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있어서 영적 매뉴얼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개인적 매뉴얼 있어야 합니다. 어린아이가 촛불에 가까이 대서 손 탁 반사하고 움직이죠. 이것도 한 일종의 매뉴얼입니다. 그러나 지식적으로 검증받고 모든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준이 있다면 더 낫겠죠. 그러나 그것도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하갈은 아브라함 가정에서 방출되고 말씀드린 것처럼 물이 떨어지니까 브엘세바 생각이 난 거예요. 거기는 물의 도시라고 했기 때문에 물 때문에 고통받지 않겠지 하고 갔더니 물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갖고 있는 매뉴얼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고 우리를 지켜줄 것 같지만 오히려 화근이 되고 짐이 되고 고통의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했어요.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주초 위에 세운 지혜로운 사람 같아서 비가 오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무너지지 않는다. 비 하나만 해도요, 여러분, 이 지구를 휩쓸어버려요. 창수, 땅에서 물이 쏟고 하늘에서 물이 쏟아져 보세요. 바람 불어보세요. 태풍 하나만 와도 어떻습니까? 근데 이것들이 합세했을 때 그거 감당해내겠어요? 제가 서울 의료원 그 맞은편에 그 잠실 천이 있습니다. 그 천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거기 평소에 차를 가득 탄천 가득 차를 갖다 놨어요. 맞은편. 비가 오늘 조짐만 보면 그 가득 차 있는 차들이 하나도 없어. 다 자체 감추고 보면 다 이면 도로 곳곳에 다 세워놨어요. 왜? 비 하나만 와도 그 피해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차를 이동시키는 하나의 매뉴얼이죠. 피해를 방지하고. 그러한 것들이 합세했을 때는 누가 감당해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러한 것들을 이기게 하는 능력과 지혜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어야 지혜가 생기고 어떤 상황 앞에서 요동하지 않습니다. 똑같은 사람인데 화재가 났을 때 어떻게 하면 생명을 보장받을 수 있는지, 화재 났을 때 먼저 수건에 물을 적시, 코를 막고 어떤 이동 경로 다 매뉴얼이 있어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그냥 뛰어내립니다. 화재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뛰어내리다 죽는 것이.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분 왜 그렇습니까? 매뉴얼이 없습니까? 살기 위한 그 방법이 오히려 죽게 만들어요. 화재가 있고 매연이 가득 차다 할지라도 거기서도 공기를, 매연을 흡입하지 않고 얼마든지 건강한 몸으로 탈출할 수 있는 그런 매뉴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길이고 빛이고 등이 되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살 때는 어떤 극한 상황도 극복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어야 돼요. 그러면 위기 순간에 때 그 말씀이 떠오르고, 아, 어떻게 해야겠구나. 행동 지침이 결정되고 행동하게 되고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어떻게 되겠어요? 오늘 우리가 하갈같이 살면 안 됩니다. 하갈이 갖고 있는 매뉴얼을 실패하잖아요. 물 떨어지니까 아니 뭐 걱정할 필요 없어요. 왜? 보일러 세파 가면 많이 있으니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방법이 뭐죠? 하나님을 향하여 통곡하죠. 이것이 우리가 사는 방법인 것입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영적인 매뉴얼은 뭔가? 말씀에 의지하여 사는 것인데 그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환난의 때 나를 부르라, 나를 만나라 말하죠.
아멘. 아멘.
피하는 것만이 전부가 아닌 것입니다. 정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병원 앞에 그 탄천에 보면 차들이 평소에 많이 있는데 비가 오면 한 대도 없어. 그래서 제 생각에 이만 차가 다 어디다 숨겨놨을까? 뭐 이면 도로 곳곳에. 여러분 가끔 보세요. 탄천에 차를 세워놨다가 갑자기 비가 와서 차가 떠내려가 못 쓰게 돼요. 여러분, 이 세상은 사실 안전지대가 아니지만 하나님 안에서 살 때는 안전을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개개인의 매뉴얼, 공동체 매뉴얼 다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영적 매뉴얼이 있어야 진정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위기 올 때마다 아, 어떻게 하면 좋겠나 이 생각이 와요. 왜? 이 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훈련도 받지 않고 매뉴얼도 없다 보니까 어떤 상황이 딱 오면 이거 어떻게 하나 하는 두려움이 있고 염려가 있어요. 만약 그런 것들 몇 번 경험해본 경험이 있으면 오든 말든. 제가 많은 분들 상담해 주면서 상담 내용을 들어보면 그 당사자들 너무나 큰 거야. 처음 당해봤고 어떻게 할 줄 몰라. 저는 그러한 상황을 수없이 경험해봤기 때문에 아, 그거 별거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별거 아닌 게 아니에요. 죽을라 그래요. 저는 별거 아닌 거예요. 왜? 경험해봤고 처리해봤기 때문에 제가 하자는 대로 해보세요. 이렇게 제가 대안을 제시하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많이 읽고 묵상해야 됩니다. 그래 위기가 올 때, 병들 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의연하게 부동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다면 안 되죠. 사사시대가요, 고통스러웠던 것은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했다는 거예요. 자기 매뉴얼대로 살았어요. 분명히 모세 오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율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무시해버린 거죠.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방인의 침략을 받고 고통을 받죠. 매뉴얼이 없을 때 그 고통은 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있을 때는 어떤 고통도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어서 어떤 상황 앞에서도 의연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개인과 공동체의 매뉴얼이 있어야 상황을 진정시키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매뉴얼도 한계가 있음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인 영적인 매뉴얼에 어떤 상황도 돌파하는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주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여 어떤 상황 앞에서 굴하지 않는 부동심의 삶을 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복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